유형 체크 문제를 한번 봅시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가 다음과 같을 때 T가 영에서 이까지, 그래서 영에서 이까지만 그린 거 아니야. 그죠? 맞니?
네.
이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골라라. 자, 그럼 필요 없고, 뭐 이 말도 사실은 여기서 갈 수 있지. 얘가 극대값 X가 C일 때 최, 뭐냐, 극소값이잖아. 그때의 기울기는 영이 되겠지. 그죠? 뭐 이것도 뭐 사실은 따로 뭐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기역을 봅시다. P가 움직이는 동안 운동 방향을 T는 A에서 T는 C에서 두 번 바꾼다 그랬어. 니네 운동 방향을 바꾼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프라임이요.
그지? 속도가 제로라는 얘기야.
네.
뭐라고?
속도가
또
속도가 영이라는 뜻. 그러면 프라임의 값이 영이라는 얘기죠?
네.
네.
위치를 미분한 거라며. 근데 지금 이거 위치란 말이야, 이거.
네네.
이거는 지금 위치에 대한 식이란 말이야. 그죠?
네.
그러면 니네 F't가 영이 되는 점을 찾아야 한다는 얘기죠. 미분한 식. 니네 미분한 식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될 때를 말하는 거죠. 그럼 어디서 영이냐? 이 점에서 영이 되죠?
네.
접선에. 여기에서도 영이 되죠? 아, 니네 이 점의 접선을 이렇게 그러니까 양수잖아, 이거는. 맞아, 안 맞아?
저 위에 나와 있는데 프라임 영
그니까, 아무튼. 그래프를 봐도 알 수 있다고.
네네.
그럼 A와 C에서 접선의 길이가 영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네.
그럼 기역은 뭐다? 참. 기역 맞지?
네.
뭐만 이해됐어?
네.
다시 한번 얘기해. F't가 영이 돼야 되는데 그 말은 접선의 길이가 영인 점. 이 점하고 이 점에서 접선을 그렸을 때만 영이 되겠지?
네.
그때가 t가 A일 때, 이거 t 값이잖아, 이거 x가 아니고 t가 C일 때잖아. 그죠? 그 기역은 맞다고요. 이해되냐?
네.
네.
자, 니은을 봐. P가, 점 P가 영에서 이 범위에서 처음으로 원점을 통과할 때, 니는 원점을 통과한다는 얘기는 뭐냐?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다는 얘기죠? 얘가 봐봐. 이렇게 올라가면 뭐야? 위치가 점점점 우리가 오른쪽으로 갔다는 얘기야. 맞아? 다시 내려오면 위치가 점점 내려오면 다시 후진했다는 얘기야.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니네 원점을 통과할 때의 속도를 물어봤어. 이게 F'B다. 맞냐? 니네 원점을 통과한다는 얘기는 위치가 영이라는 얘기지, 이번에는. 맞냐? 이거 위치잖아. 속도가 아니고.
네.
위치가 영이 됐다라는 얘기야.
네.
네.
근데 위치가 지금 에프티라고 그랬어. 에프티가 영인 점을 말하죠? 어디냐 그러면? Y값이 영인 걸 말하는 거라고. 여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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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네.
두 군데야.
네.
맞아?
네.
그때의 속도를 물어봤어. 그럼 F'으로 말해야 되죠?
네.
F'B 맞냐 안 맞냐?
맞아요.
맞아요.
처음으로 원점을 통과할 때 F prime B 맞죠? 그러면 두 번째로 원점을 통과할 때 속도는 F prime D가 되겠죠?
네. 네.
이해를 하라는 얘기야. 외우라는 게 아니고. 자, 디귿. T가 영보다는 크고 A보다 작을 때 그럼 어디서부터야? A보다 클, 영보다 클 때니까 이 점을 뺀 이 점부터 이제 하얀 동그라미부터 어디까지? A보다 작을 때 하얀 동그라미 이 선을 보란 얘기지. 그렇지?
네.
이거일 때와 T가 C보다 클 때 이 점 빼고 T가 이보다 작을 때 이 점 빼고 이 빨간 선만 보고 풀으라는 얘기지 지금.
네.
맞죠?
네.
이 빨간 선만 봤을 때 P의 운동 방향이 같다. 운동 방향이 같다라는 얘기는 전진이면 전진일 때, 후진이면 후진일 때죠? 봐봐. 얘가 지금 이렇게 갔어. 이게 위치야, 이게 시계. 위치가 증가하고 있지?
네.
그럼 오른쪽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 아니냐.
네.
만약에
네.
이 감소하면 뭐가 돼? 이거 이렇게 감소하고 있으면 왼쪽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지 지금?
마이너스. 네.
쉽게 얘기하면. 근데 얘도 여기서 보면 이렇게 오른쪽 증가하는 거죠?
네.
똑같은 방향이지. 그러면 똑같은 방향으로 뭐야? 움직인다고 말할 수 있죠?
네.
방향 같다 안 같다? 운동 방향 같다. 다 맞네. 이해됐어요?
우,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전부 다 옳다. 이해됐죠?
네.